여기 진짜 좋다. 대박이야. 나 이런 데 처음, 이런 찜질방 처음 와봐. 여기서 이제 족욕. 여기 텐트 내가 방금 있던 곳. 시간 제한이 없는 것 같은데? 언제 오지? 좀 누워있을까? 올 때까지? 근데 여기가 다가 아니야. 야외도 있거든? 엄청 넓어. 이거 봐. 시원해. 시원해. 탕도 이렇게 있고 언니 오면 다 할 건데 시설이 엄청 좋아. 여기가 다가 아니야. 또 저기가 또 있대. 꼭 예약하고 오셔야 된다니까 오실 때 꼭 예약하고 오세요, 다들. 그리고 밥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궁금해, 조금. 여기서 좀 이따 11시 반에 여기서 밥을 준대, 뷔페를 준대, 여기서 이렇게. 대박이라니까, 지금. 여긴 어디야? 오, 이렇게. 아, 찜질방처럼 잘 수도 있네. 오, 뜨겁다. 난 못 가겠다. 이렇게 있다. 아, 2층도 있어. 저기 돌로 찜질하는 데가 있는데 내가 저기를 진짜 가고 싶어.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아. 근데 어디야? 들어왔어? 아, 오케이. 응. 여기 근데 밥까지 진짜 잘 나오면 6만 원에 올만한 것 같아. 사우나도 있고 찜질방도 있고 족욕도 있고 찜질도 있고 밥도 주고 커피도 공짜야. 체험하러 오신다. 이거 이렇게 해서.
예쁜 아가씨 옆으로 와야지.
저 근데 이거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나와도 되나요?
몰라요.
<laughs> 제가 같이 오셨나봐요, 이거.
예. 근데 아가씨는?
전 친구가 지금 여기 길을 못 찾고 있어가지고
딴판 같은 거야, 딴판.
이렇게 다 계셔 지금 여기 한탕에 지금.
저게 친구 아니야?
친구 맞아. 친구 맞아.
내가 먼저 본다.
<laughs> 나 할머니랑 친해졌어.
닮았냐? 좋다고 그래도 얼굴이 조그마하니까.
에? 얼굴이 조그만해서? 응. 아, 뜨거워. 뜨겁다고? 하나도 안 뜨겁구만. 아, 그러네.
너 찜질방 좋아하는구나.
봐봐.
여기 사람들 쉬는 곳이거든. 조용히 저희 대화할 때 조용히 하세요.
할머니 조용히 하래.
찜질방이 너무 커.
빨리 찜질. 응? 나 먼저 갈게. 한 자리밖에 없어서.
제가 도와드릴게요. 어우, 따뜻하네.
너 뭐해? 뭐하냐?
밥 안 사도 돼?
그 6만 원에 포함이래. 왜?
밥이 왜 뷔페야?
뷔페라니까 여기 지금?
야, 밥이 뷔페야?
어.
뭐야?
몰라.
안녕하세요.
여기 찜질방 맞냐고.
우와, 씨.
진짜 잘 나온다. 쌈밥이다. 나 진짜 쌈밥 진짜 좋아해.
우와.
하정 언니 하나 주자. 가지티. 와, 이렇게 쭈꾸미인가 봐. 쭈꾸미 비빔밥.
와, 근데 레전드다.
대박이다. 아, 참기름. 이건 쭈꾸미 볶음. 이거 대박이야. 매워. 네. 맛있다. 된장만 넣으면 돼.
응?
하는 거라고.
아, 너 먹으라고. 오.
아이스크림도 있네. 찜질방. 쿠폰 꺼내야 돼, 쿠폰. 이거 우리는 이거 무료야.
약간 콩인데
맛있겠다.
똥 아니야?
아니거든?
똥 같은데?
아니거든?
어, 똥인데? 아니, 안 먹을래. 그래?
존맛이라고.
한 입만 먹어볼까?
싫어.
아, 뜨거울 것 같은데?
들어가 봐. 내가 해줄게. 소리 지르지 마. 겁나 뜨겁지?
아, 너무 뜨거운데?
행복 그 자체야.
아, 발이 너무 뜨거워. 야, 여기 근데 커플들끼리 오면 안 되겠다.
아, 이제 나 짠타임!
기절하겠는데? 이거 요가하는 데인데?
뭐야, 한 번 해?
한번 해보자.
오, 진짜 유연하다.
이게 안 돼? 아, 앞을 봐야지. 펴서 이렇게 쭉 넘겨야지. 아, 내 똥 말고! 앙츄야. <laughs> 이렇게 짚고 이렇게 짚고.
사우나는 같이 갈 수가 없어요. 하정님, 앙츄 몸매 감상 잘하세요. 이래.
제가 감상하고 이따가 썰 풀어드릴게요.